네, 안녕하세요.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룸네트워크입니다. 룸네트워크가 드디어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 무슨 근거로 말씀을 하시냐라는 분들 위해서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 룸네트워크가 이 초록 색깔 라인 보이시죠? 이게 무엇이냐? 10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100일 이동평균선 구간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아랫꼬리를 달면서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게다가 지금 보시게 되면 룸네트워크가 이전에 빠지기 시작했던 부분을 지금 확인을 해보시면 어떻습니까? 윗꼬리 강하게 달린 거 지금 보이시죠? 이게 바로 여러분들 매집봉입니다. 매집봉이 뭐예요? 바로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 넘기고 이렇게 매도세를 높이면서 가격 하락을 유발시키고 이 저점 구간에서 매집을 들어가는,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펌핑이 나와주는 이런 패턴을 우리가 매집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집봉이 출현을 하면 보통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많은 개미들 같은 경우에서는 바로 이 구간에서 못 버티고 다 털린다는 거죠. 네가 어떻게 알고 그렇게 말을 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제가 박스를 하나 쳐놨어요. 이때가 93원대입니다. 93원대 제가 영상을 하나 찍어드렸어요. 바로 이때 93.3원대죠. 이때 여러분들한테 상승 나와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룸네트워크 미친듯이 상승이 나와줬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강한 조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지금 159원이에요. 이때 말씀드렸던 가격까지 도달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 가격이 상승할 때 잡는 것이 아니라 저점 구간에서 잡아가야지만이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을 내갈 수가 있다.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집봉에 속아서 털려버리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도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도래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세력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이런 식으로 막 거래량 상승시키면서 가격 상승을 만들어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조정 구간 만들면서 개미들 싹 다 털어내고 이런 식으로 지금 거래량 없죠. 거래량 없을 때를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거래량이 없을 때 세력들이 작전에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팍 터지기 시작한 순간부터는 이미 늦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집중을 하셔야 되는 그러한 타점이다. 이때 물렸다고 하더라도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평단가만 맞추면 2분의 1, 3분의 1 맞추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평단가가 낮춰지고 본전 탈출은 물론이거니와 수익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게 될 거다. 근데 또 제가 아무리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그냥 영상만 보고 흘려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영상을 되게 많이 찍는 편인데 어제 제가 엄청나게 보람을 한번 느꼈어요. 이게 제가 항상 영상을 찍어드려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실행을 잘 안 하세요. 그런데 어떤 시청자분이 보자마자 사서 10원에 팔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주신 거를 제가 좀 뒤늦게 확인을 하고, 아 진짜 이런 분도 계시구나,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영상을 엄청 많이 찍는데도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처음이었어요, 이분이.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이 좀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뭐다? 지금 구간 중요하다. 여러분들이 매 눈으로 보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뭘 가지고 이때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걸까요? 바로 이 룸네트워크 관련해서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가 항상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자료 등을 바탕으로 제가 이런 식으로 구간을 잡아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또 말씀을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답답한 마음입니다. 근데 매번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관망을 할지 매도를 할지 매수를 할지 고민만 하다가 흘려보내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왜 그럴까 좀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이 자료와 정보를 제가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랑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자료와 정보를 가지고 계시는 거랑은 또 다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아무래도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자료와 정보가 없다 보니까 내가 사면 떨어져, 내가 팔면 상승해, 이런 상황들이 좀 발생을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7702-3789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숫자 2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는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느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2라고 010-7702-3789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매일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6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50.48% 수익, 7월 리플 64.86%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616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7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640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2, 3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급등 코인입니다. 선착순 20명 매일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개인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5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번호로 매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